지금 보시면은 salted 라떼, 치킨, 회덮밥, 수제버거, 아이스크림, 샤브샤브, 어, 돼지찌개, 치킨, 중식, 탕수육이랑 뭐 이것저것 보이네요. 그리고 닭갈비까지.
어, 이거보다 더 많지만 이거는 저희 회원님 중 한 분이 드신 한 달, 한 달 동안 드신 식단입니다. 물론 이것만 드신 거는 아니지만 일월에 분명히 이런 음식들을 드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 시작 전보다 바지가 입기 지금 편해졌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주셨거든요. 이렇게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제한하지 않고 다 먹었는데도 과연 살이 어떻게 빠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알아두면은 나에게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이렇게 다 먹으면서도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저희 회원님과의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희 회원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키는 백오십 초반대에 체중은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셨고요. 사십 대 여성분의 직장인이시고 자녀가 세 명이나 있으셨어요. 진짜 대단하시죠? 자녀 세 명에 이제 육아도 하시면서 저녁에는 또 운동, 수영도 하시고 필라테스도 하시고 공부하시는 것도 있고 해서 엄청 좀 바쁘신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많이 좀 지칠 수 있겠다라는 저는 그런 패턴을 봤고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식사량이 항상 저녁에 좀 많으시더라고요. 저녁을 좀 많이 드시는 편에 식사 속도가 좀 빨랐어요. 이거는, 어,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죠. 현대인들은 빨리 식사를 하시는 그런 습관이 있었고, 대충 드시는 거, 어, 끼니를 좀 제대로 차려 드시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때우는 식의 식사가 많았고요. 그리고 유제품이나 단 음식, 그리고 커피 또 자주, 자주 드시는 부분이 있었고, 또 특히 제가 봤던 포인트는 자기 전에 휴대폰 하시는 습관까지 해서 전반적으로 수면의 질도 좀 낮은 상태였고, 활동량도 그래도 일반적인 부분들보다는 운동량이 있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았지만 어, 하시는 일 자체가 거의 이제 앉아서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활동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 그리고 이제 대충 드시다 보니까 음식 드시는 퀄리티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라고 판단을 했고, 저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한 것에 집중을 해서 코칭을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설문지를 받고 나서 회원님들에게 꼭 이 질문을 여쭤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지금 왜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목적을 꼭 물어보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이 코치로서 이 회원님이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를 알아야 되고, 저는 그 원하는 거를 해결해 드리기 위한 그런 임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돈 받고 프로그램을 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목표가 무엇인지 반드시 물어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이야기해 주신 게, 건강한 습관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나, 매번 실패하는 다이어트는 이제 그만. 이렇게 이제 스스로에게 약속해 주신 문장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누구나 이런 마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많은 분들의 염원 아닐까요? 내가 정상 체중을 좀 잘 유지하면서, 어, 다이어트 이제 실패는 그만하고 싶고, 요요 그만 오고 싶고, 그냥 내가 그 체중으로 유지하고 싶다. 그렇지만 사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이렇게 다짐을 하지만 실패를 하죠. 음, 실패를 합니다. 저는 그 실패하는 원인에 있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떤 음식을 먹는지는 사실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몸에 좋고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거는 바로 내 이 생각이에요. 내 생각. 내 생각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는 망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코칭은 이 내 이 생각 프로세스 자체를 뜯어 고치는, 내 생각을 아예 바꾸는 쪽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해요. 왜냐면 내가 생각하는 게 바뀌지 않으면 절대 내 행동이 바뀌지 않고, 어, 다이어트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책을 많이 하시던 분들, 내가 다이어트를 매번 실패로 돌아가셨던 분들을 바꾸는 것, 아예 사고방식 자체를 바꿔서 다시는 이제 자책하지 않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데, 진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제일 자신 있다고 느껴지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정말 중요하고, 내 이 생각을 가로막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기 불신. 그러니까 스스로 나를 못 믿어요. 그래서 하, 나는 안 될 거야. 어, 나는 해봤자 안 돼. 나는 그 자기 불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완벽주의. 내가 이만큼 못할 거면 그냥 안 할래. 어, 내가 이만큼 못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그냥 포기할란다 하는 그 완벽주의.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만, 요 정도 해가지고 뭐 될까? 음, 나는 뭐 이거 조금 한다고 해서 뭐 바뀌겠어? 하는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노력을 폄하하는 이 세 가지 사고방식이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계속 이렇게 맴돌게 되거든요. 저는 이게 이 맴돌거나 그게 이제 우리 회원님 머릿속에 조금이라도 들어가려고 하면은 저리 가 하고 이렇게 어, 오지마 하고 생각을 다시 또 내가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게 옆에서 계속 이렇게 밀어드리고 그런 생각 습관이 쌓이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회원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솔직히 뭐 온라인으로 하는 프로그램 정말 많은데 왜 저를 이제 다시 찾아주신 걸까요? 이렇게 여쭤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이 얘기해 주신 게, 어, 어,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해봤는데요. 다이어트 식품군들을 추천을 많이 받았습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몸에 미치는 그런 영향까지에 대해서는 코칭을 받지 못했고 다이어트 대체 식품을 주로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런 식품들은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자연식품이 아니라 방부제가 많은 가공식품들이었거든요. 그때는 그것들이 잘못됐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는데 선생님과 함께 프로그램은, 선생님과 함께한 프로그램은 몸이 건강해지면서 적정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코칭인 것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서 저를 선택해 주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냥 상담 한번 했는데 뭐 강매죠, 강매. 갑자기 뭐 이거 사셔야 되고, 뭐 점핑하러 갔는데 뭐 쉐이크 사야 되고, 뭐 이것저것 막 다 사야 되고, 막 그런 경험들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아니, 왜 또 그렇게 드셨어요? 그렇게 드시면서 지금 다이어트 하려고 하시는 거 맞아요? 라고 오히려 내가 도와주세요 하고 갔는데 혼난 경험들. 그렇게 하시니까 당연히 살이 안 빠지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자기 불신, 그리고 완벽주의 사고, 나는 이거밖에 안 돼 라는 그 생각을 더 강화, 강화시키는 꼴밖에 안 되거든요. 내 이 생각을 지금 뜯어 고쳐야 다이어트가 돼야, 다이어트가 되는데 나의 그런 생각들을 더 하게 만드니까 그냥 입을 닫아버리죠. 그냥 내가 뭘 간식 같은 거 먹었는데 선생님한테는 솔직하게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얘기하면 내가 또 욕먹을 거고 나한테 또 그런 비난을 할 거고 나는 그런 비난을 듣기 싫고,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그 프로그램도 잘 되지 않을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무너져 본 경험들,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그냥 무서운 거, 음식은 그냥 내가 먹으면 안 되는 거, 나쁜 거, 이런 세-, 사고방식들이 계속 강해지다 보니까 결국에 다이어트가 정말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은 평소에는 기준이 높고 잘 지키시는 편인데 이게 문제가 이제 한번 고삐가 풀리는 그날이거든요. 한번 내가 그냥 먹자라는 생각이 들어오면은 너무 과하게 허용을 해서 내가 먹을 수 있는 양보다 너무 많이 드시게 되는, 그게 바로 이제 다이어트를 좀 방해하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부탁을 좀 잘 못 거절하는 상황이나 성향이 있어가지고 뭐 그냥 사람에 대해서 영향을 조금 많이 받으시는 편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언제 과한 허용 모드가 켜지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감정에서 거절을 못하고 좀 끌려다니시는지 이런 부분들을 함께 짚어가면서 하나씩 개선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 이런 이 사고방식이 조금 더 내가 좋은 쪽으로 가실 수 있도록 이런 사고방식이 가다가 잠깐 또 딴 길로 새려고 하면은 다시 또 밀어드리고 하면서 좋은 생각으로 이어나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드리는 그런 역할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세 가지 방식을 코칭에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우리 회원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이고 저한테도 적용되는 말이면서 정말 가장 그냥 기본, 기본입니다. 결국에는 이 기본에 충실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어, 근데 또 이제 다른 영상에서는 듣기 어려운 이야기셨을 수도 있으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기준을 어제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모든 행동의 기준을 어제로 맞춘다, 이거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거 보시, 보이시나요? 이게 보면은 저희 회원님이 일월 십칠일에 드신 식단이거든요. 아침에는 이제 드립 커피 한 잔에 이렇게 과자 같은 거를 드셨고요. 어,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그리고 이제 점심에는 한 상 차림으로 드셨는데 동태탕에 밥 한 공기 해서 반찬이랑 이렇게 드셨고, 그리고 이제 식후에, 어, 음료수 같은 거, 당 들어있는 음료수 한 잔 요거를 드셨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피자에 당근 넣어가지고 이렇게 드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피자 드신 게 여섯 시 오 분인데, 자, 이제 여섯 시 사십일 분 되자마자 이제 과자, 치즈 샌드, 어, 뭐 초코 과자, 크런치 해가지고 이렇게 과자까지 드셨습니다. 아, 이렇게 전날 기준을, 전날에 기준을 맞춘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일월 십칠일에 내가 이렇게 먹었잖아요. 일월 십칠일에 내가 이렇게 먹었으면 일월 십팔일에는 내가 일월 십칠일에 먹은 음식을 기준으로 식사를 하면 된다. 그러니까 조금 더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일월 십칠일 토요일 이날에 좀 아쉬웠던 포인트는 제가 코칭을 드린 게 뭐냐면 요, 어, 공복에 들어간 과자. 제가 항상 제일 강조하는 게 공복에 과자 먹지 말자 이거거든요. 공복에 과자가 좀 아쉬웠습니다, 회원님. 그리고, 음, 식후에 이어지는 과자. 이 식후 피자랑 당근에, 어, 피자에 당근 채워서 드신 거는 정말 잘해주셨는데, 요렇게 일월 십칠일 여섯 시 오 분에 피자에 당근 드시자마자 바로 삼십 분도 안 돼서 과자, 치즈샌드 해가지고 난리 났죠 지금. 그래서 이 다음날, 다음날에는 이 두 가지만 하지 말자. 공복에 과자 먹는 거, 그리고 식, 식후에 과자 먹는 거, 이거 두 가지만 조금 빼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온 십팔 일에 보시면 십팔 일에는, 십팔 일 일요일에는 자, 공복에 과자 안 드셨죠? 공복에 과자 안 드시고 오전 열한 시 십칠 분에 첫 끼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일월 십팔 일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칠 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끼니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어제에 두고 내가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개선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하다 보면은 하루가 하루 망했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하루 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어제 요렇게 조금 힘, 어제 요렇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오늘 요런 식으로 채운다 하면서 기준을 어제에 맞춰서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기준을 어제에만 두면 다음날 내 행동을 계획하는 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대다수의 많은 분들은 아, 내가 삼 일 동안 이렇게 폭식을 했으니까 오늘은 그냥 쫄쫄 굶어버려야겠다. 물론 그날 하루 굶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또 그 다음날은 또 다시 또 폭식의 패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내가 너무 어렵게 잡는 게 아니라 내가 어제보다만 조금 더 오늘 나아져 보자. 저는 그 기준으로 회원님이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이거 진짜 중요한데 내 몸을 비상사태로 만들지 않는다. 내 몸을 비상, 비상이야 소리가 안 나오게 만든다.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다이어트 하자마자 몸살 났어요. 선생님, 다이어트를 하자마자 내 몸이 너무 피곤해지고 음식 생각만 나요. 근데 이거는 내 몸 입장에서 내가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내 몸이 살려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나를 강제로 쉬게 만들려고 몸살에 그냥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가 아파서 운동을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뭐라도 내가 좀 먹여서 다시 내 몸을 살리려고 하는 그냥 내 몸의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있잖아요. 내 생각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내 생각밖에 안 하니까 나 다이어트 하지 말고 그냥 너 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너 지금 쉬어야 될 때야 하고 몸살에 걸리고 아프고 컨디션 떨어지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이 빠지면 좋은데 문제는 이게 내 몸이 위기 상황이라고 느껴버리니까 내 위기 상황에서는 셧다운을 내려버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거죠. 문제는 또 이렇게 되면은 살이 빠지면 좋은데 내 몸은 비상사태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방을 또, 또 저장을 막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갑자기 들어오면 또 이제 막 저장을 해버리니까 오히려 그 이제 효율성이 너무 떨어지는 거죠. 물론 단기간에 살 빼는 거는 안 먹고 운동 빡세게 하고 그러면 좀 빠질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 또 뭐다? 요요 온다 이거죠. 그냥 진짜 외워야 되는데 첫 번째는 극단적으로 양을 줄이지 않는다. 두 번째는 잠을 진짜 충분히 자야 된다. 세 번째는 컨디션을 나쁘게 떨어뜨리지 않아야 된다. 이 세 가지는 진짜 정말 정말 너무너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회원님이랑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할 때 회원님이 그 드신 음식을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보내주시면서 어, 아침에 포만감은 얼마였고, 내가 만족감은 얼마였고, 그리고 식사 시간은 얼마였고, 내가 자기 전에 휴대폰은 받는지 안 받는지까지 이렇게 서로 매일매일 소통을 하거든요. 포만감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내가 느끼는 포만감을 저는 회원님께 일부터 십까지 중에서 최소 칠 정도까지는 진짜 무조건 채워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배부른 건 아니고 그렇다고, 어, 안 먹은 것처럼 허기진 것도 아니면서 딱 적당하게 부르면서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은 정도, 그거를 딱 칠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칠 정도를 맞춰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식사 시간은 진짜 최소 이십 분은 노력해보자. 이십 분 정도는 꼭 식사 시간을 지켜보자 해서 내가 매일 식사 시간이 몇 분 걸렸는지, 점심은 이십 분이 걸렸고요. 저녁은 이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긴밀하게 소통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항상 물어보는 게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어, 내 컨디션이 괜찮은지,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원래 예정이 있던 운동이 있다면 운동을 가면 되는데, 컨디션이 안 좋고 잠에 밤을, 밤에 잠을 많이 못 잤고 그러면 저는 진짜 제발 운동 가지 마세요라고 바지가랑이 잡고 꼭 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첫 번째로 지켜야 되는 것은 수면. 잘 자야지 살이 빠진다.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자기 전에 핸드폰 꼭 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핸드폰은 잠금해 놓자. 이런 식의 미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잠을 잘 주무셨는지, 피로도는 어떤지, 그리고 대변은 잘 봤는지까지 정말 중요하거든요. 대변 양상까지 함께 체크해드리면서 내 몸이 아까 말씀드린 비상사태로 빠지지 않게 컨디션 전체를 그냥 옆에서 케어해드리는 거죠. 음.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어려웠던 순간을 함께 같이 돌아보는 거거든요. 음, 다이어트가 진짜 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폭식하는 순간 내가 뭐 직장에서 깨졌다, 깨졌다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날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과식하거나 폭식하거나 다이어트가 깨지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제 역할은 그런 날이 정말 중요합니다. 잘하는 날은 사실 그냥 잘하면 되는데 보통 무너지는 때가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솔직히 그거는 그냥 좀 잊고 싶잖아요. 음, 내가 그냥 그렇게 깨진 날은 내가 그게 뭐, 뭐 때문에 내가 그랬는지 돌아보는 것 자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음, 그냥 생각 안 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좀 포커스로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지나갔는지 좀 천천히, 음, 들여다보려고 하거든요.
힘들었던 날이야말로 내가 어떤 지점에서 무너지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말에 약한지, 그리고 내가 어떤 패턴이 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지가 진짜 선명하게 들어간, 드러나는 순간이어가지고 내가 힘든 날을 같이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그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또 이런 생각이 들었구나 하면서 나 스스로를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랑 조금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냐면, 아, 공부하는 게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약속이 있고 이러다 보면 공부가 밀리고, 그러면 내가 빨리 처리를 해야 되고, 어떤 날에는 내가 잠은 못 자고 해야 된다, 약간 그런 생각이 나다 보니까 과자 폭식을 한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게 그냥 내가 과자를 먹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좀 높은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아까 완벽주의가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에 대한 높은 기준 아래에서 절제하고 참고 그런 표출되지 못한 내 감정들이 이렇게 억압받은 욕구들이 음식을 통해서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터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왜 그런지도 모른 채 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부분이 힘들었기 때문에 내가 좀 음식을 먹기도 하고 이랬구나 라고 스스로를 이해할 수 있게 어, 옆에서 제가 도와드리는 방식으로 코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저한테 얘기해 주신 게 뭐냐면, 어, 선생님 말씀처럼 지나온 일들에 대해서는 내가 바꿀 수 없으니까 내가 바꿀 수 있는 미래를 바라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변화되는 내가 되는 게 이십육 년도의 목표다. 시작하는 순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우리 회원님이 이전에 혼자, 어, 그렇게 생각하시던 나쁜 생각의 습관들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구나 하면서 참 뿌듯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만 바뀌고 내 몸은 안 바뀌면 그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회원님은 살이 빠졌, 빠졌다는 게 빠졌어요. 살이 빠졌어요. 그래서 바지 사이즈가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어, 바지들이 안 맞던 게 많이 맞게 됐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셨고, 눈으로 봐도 바디라인이 좀 달라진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저는 체중은 이제 강압적으로 재라고 이야기를 잘 안 드리거든요. 오히려 체중계는 자주 보지 말라. 네, 제가 말씀드리는 삼 주, 사 주 간격대로만 가급적이면 체크하고 체중계는 들여다보지 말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가 시작했던 육십이 킬로그램보다 어, 한 달 만에 이 킬로그램가 더 빠지셔서 육십 킬로그램가 되셨습니다.
물론 아, 뭐 이 킬로그램 뭐 그 빠진 거냐 라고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이 킬로그램가 어떻게 빠졌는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우리 회원님은 운동도 계속 열심히 같이 해주셨기 때문에 체지방만 쏙, 내 뱃살 쏙, 눈에 빠지게 예쁘게 지금 살이 잘 빠지고 계신 상태입니다. 물론 살도 살이지만 저는 이 우리 회원님이 생각하는 이 방식이 바뀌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라서 너무 뿌듯하고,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다시 돌아오지 않고 혼자서도 습관을 잘 이렇게, 어, 생각 방향도 잘 이끌어 가시면서, 어, 너무 잘 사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이 남겨주신, 어, 후기로 마무리를 해보자면은, 어, 몇 개월 전 코칭 받고 습관 성형 받았습니다. 스스로 해보려고 했는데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역시나 무리하지 않게 꼼꼼하게 피드백 해주시고 개선 방향으로 나아가게끔 해주시는 점이 가장 좋습니다. 주치의 같은 느낌이에요. 항상 조금씩 변화하여 스며들게 하시는 쌤이 계셔서 좋습니다. 개선될 때까지 함께 하려고 이번에는 마음 먹었습니다. 라고, 어, 소중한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서 우리 회원님이 앞으로 좋은 생각의 방향들로 이어지면서 체중을 유지하시도록 도와드리는 게 바로 제 목표입니다. 아직 조금 더 빼긴 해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희 회원님의 사례를 이야기를 해보면서, 어, 이렇게 내가 다 먹고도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진짜 중요한 거는 내 생각이거든요. 이 내 생각을 바꾸는 거, 내 생각의 방향을 좋은 방향으로 바꾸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한데 이게 혼자서 하는 게 사실 좀 많이 힘들거든요. 내가 혼자서도 물론 잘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대다수의 경우에는, 어, 내 이 생각의 흐름이 잘 가다가 하루 무너지는 날 다시 복구가 힘들어서 계속 요요가, 요요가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저렇게 옆에서 누가 끌어줬으면 좋겠다. 어, 이제 혼나는 다이어트는 그만하고 싶고 내가 내 감정과 내 생각의 패턴이 어떤 부분이 좀 아쉬워서 계속 실패하는지 그 원인을 선생님과 같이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와 함께 하, 하실 수 있거든요. 어, 프로그램에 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온더해빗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어, 많은 후기들이 또 쌓여 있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하는지 또 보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이니쌤이었습니다. 안녕. <laughs>